안녕하세요. 아리엘 테라피의 호피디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알려드린 필라테스 운동법 세 종류를 저와 함께 따라해보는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서 촬영을 해보았는데요. 뒤에 보이는 롯데타워도 굉장히 예쁘죠? 지난 영상에서 전반적인 템포가 너무 빠르다는 의견을 알려주셔서 오늘은 천천히 설명드리면서 해볼 테니까 끝까지 저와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필라테스 첫 번째 자세인 인어공주 자세입니다. 다리를 한쪽 방향으로 모아서 앉아주시고요. 마치 인어공주가 앉아있는 것 같죠? 허리는 쭉 펴시고요. 두 손은 깍지를 껴서 뒤통수 위에 놓아주세요. 그 다음 오른쪽으로 상체를 움직여주세요. 그러면 왼쪽 옆구리랑 등 쪽이 굉장히 당기실 거예요. 그러면 스트레칭이 잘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서 숨을 후 내쉬고 돌아오면서 들이쉬면 됩니다. 이렇게 삼, 사 회 정도 해주세요. 간단하면서 근력과 유연성을 모두 키워주기 때문에 쉽지 않은 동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힘드시더라도 끝까지 해주셔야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 자세로 갈 때는 몸에 피가 잘 돌 수 있도록 천천히 자세를 풀면서 동작을 해주세요. 두 번째 자세는 한쪽 무릎 깔아뭉개기 자세입니다. 인어공주 자세를 풀면서 왼쪽 다리를 접어서 무릎과 가슴이 밀착될 수 있도록 엎드려주세요. 양팔은 앞으로 쭉 뻗어서 만세를 해주시고요. 뒤쪽 다리는 힘을 주어서 곧게 쭉 뻗어주세요. 그러면 왼쪽 골반이 굉장히 당기실 거예요. 그 느낌이 들면 스트레칭이 잘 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세를 유지한 상태로 숨을 깊게 들이쉬었다 내쉬었다를 삼, 사 회 정도 반복해주세요. 마찬가지로 다음 자세로 갈 때는 천천히 움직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만세 런지 자세입니다. 왼발로 지탱하면서 일어나 주시고 오른발은 뒤로 최대한 뻗어서 오른쪽 골반이 당길 수 있도록 런지 자세를 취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두 손바닥이 마주보도록 깍지를 껴주시고요. 허리는 펴고 두 팔은 위쪽으로 뻗어주세요. 그 다음에 관절이 더 당겨질 수 있도록 앞으로 몸을 살짝 기울였다가 다시 돌아와 주세요. 이때 가면서 숨을 후 내쉬고 돌아오면서 들이마시고 이렇게 삼, 사 회 정도 반복해주세요. 자세를 풀 때는 마찬가지로 천천히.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방향만 바꿔서 해주시면 됩니다. 갈 때 내쉬고 오면서 들이마셔주세요. 지금 제가 살짝 인상을 쓰고 있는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는데 절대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누워서 보지만 마시고 꼭 집에서 따라해보세요. 저처럼 밖에 나와서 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주위에 있는 분들이 살짝 신기하게 보실 뿐이죠. 천천히 자세 풀어주시고 다음은 무릎 깔아뭉개기 자세입니다. 아까랑 반대발이죠? 분명 쉽지 않은 운동입니다. 그래서 따라하기만 하셔도 유연성과 근력 모두 키우실 수 있는 그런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뒤쪽 다리 최대한 쭉 펴주시고요. 조금만 더 버틸게요. 그 다음 만세 런지 자세입니다.
Another day, another challenge. I woke up one day and the world was cold. Felt like I'm way too young to feel this old. I got a hole in my heart that keeps getting bigger, so I'll try to fill it up by ruining my liver. I'm a poster child, millennial. Feel like I'm way too young to feel this old.
나가면서 후, 나가면서 후.
Yeah, yeah.
좋습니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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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Everyone's invited
마찬가지로 천천히 자세 풀어주시면 끝입니다. 어떠신가요? 다 하고 나니까 굉장히 뿌듯하죠? 저희 아리알 테라피와 함께 꼭 따라해 보시면 어느새 통증은 없어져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instead.